저는 일단 5등은 서울대학교 면접 안 보러 와서 다른 친구들보다 한 1, 2주 더 놀았던 거가 좋았던 것 같아요.
전 5등이 학교 장학금 받은 거는 제가 이제 인생에서 아마 <laughs> 마지막으로 받을 장학금이 될 것 같은데 입학할 때 뭐 정시 점수가 좋으니까 학교에서 장학금을 이렇게 주거든요. 그래서 그걸로 부모님께 보여드리고 해서 되게 좋았어요.
처음이자 마지막.
맞아요. <laughs>
4등은 저는 학원에서 되게 유명한 선생님들이 알아봐줬던 거. 수업을 들었는데 이 학생이 수업을 들었다 이런 식으로 막 말씀을 해주시니까 되게 거리가 있다고 생각했던 선생님들인데도 불구하고 저를 알아봐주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.
4등은 이제 봄이랑 똑같이 학교 선생님들이 저를 알아봐 주시고 그 다음에 학교에 또 제 이름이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플랜카드가 붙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. 왜냐면 선배님 중에 수능 만점 받으신 분이 있었는데 제가 그분들 플랜카드 보면서 와, 나도 진짜 학교 앞에 꼭 플랜카드 붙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는데 그게 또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좋았어요.
3등은 장학금 받은 거, 학원이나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도 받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금전적인 거는 막 과외도 그래도 좀 들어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좋았던 것 같아요.
3등은 이제 학원 장학금이 아무래도 <laughs> 조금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어요.
돈이 제일 좋지.
맞아요. 경영학과니까. <laughs> 막 과방에서 뭐 시켜 먹을 때 초밥 이런 것도 먹을 수 있고 비싼 음식 많이 시켜 먹을 수 있어서 <laughs> 너무 좋아요.
2등은 학교 선생님들 중에서 굉장히 막, 아, 얘는 되게 공부 별로 못한 애다, 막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수능 잘 보니까 되게 다르게 봐주셔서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
저도 이제 수능 끝나고 학교 딱 가니까 선생님들이 인사 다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교장 선생님하고 처음으로 교사 식당에서 밥을 먹었었는데 내가 교사 식당에서 밥을 먹어보는구나 이래서 되게 신기했었어요.
맞아, 맞아.
2등은 이제 친척이나 가족들께 이제 제가 되게 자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된 것 같아요. 그동안 친척이나 가족분들이 저한테 해주셨던 걸 다 보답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. 예를 들면 뭐 신문, 인터넷 신문 보여주면서 얘가 내 친척이다, 얘가 내 아들이다 이렇게 자랑하시니까 저도 되게 뿌듯하고 뭔가 열심히 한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어요.
1등은 저는 아무래도 부모님이랑 가족들이 제일 좋아하셨던 것 같아서 입시 때 가장 옆에서 많이 고생하셨는데 이제 걱정 좀 덜어드릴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효연이 되게 원론적인 얘기일 수 있는데 이제 1등을 한번 하고 나면 모든 일을 할 때도 아, 내가 재수할 때 되게 힘든 일을 겪어왔는데 그것도 내가 엄청 잘 헤쳐나갔으니까 앞으로도 모든 일을 다 잘 할 수 있을 거야. 이런 자신감이 붙어서 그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. 그지?
가족은 2등이고 자기가 1등이다.
가지. 아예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까 효녀라고 했잖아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